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영선 팀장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가성비 너무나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빠들의 드림카죠. 미니밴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솔린에 AWD가 들어간 미니밴은 이 차량밖에 없죠. 지금 제 옆에 있는 도요타의 시에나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15년식 모델이라 페이스리프트까지 완료가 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인기가 많은 화이트 바디에 전체적인 스펙 자체가 흠잡을 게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연식, 주행, 보험 이력 뭐 하나 흠잡을 게 없는 그런 내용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기대를 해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요타의 시에나 AWD 모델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펄이 들어간 화이트 바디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2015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13만 킬로를 주행했고요. 교환 부위 당연히 없는 완전 무사고의 올양호 판정 받았는데 보험 이력도 0원인 차량입니다. 정말 흠잡을 거 전혀 없는 너무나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 2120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미니밴을 찾으셨던 분들 카니발과 충분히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시면 이렇게 후드를 열고 안쪽 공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일단 이 후레쉬로 안쪽에 엔진오일이라든가 냉각수 누수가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십니다. 물론 성능점검 기록부상에 오일 양호 판정을 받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를 누유나 누수가 있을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는데요. 체크하신 다음에 또 함께 체크를 하실 부분이 있는데요. 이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이 바닥면이라든가 나사탭 쪽을 가까이에서 후레쉬로 비춰서 봤을 때 안쪽에 카본 슬러지가 좀 많이 껴있다고 한다면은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제때 못 맞췄을 수도 있겠다. 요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리는 차량 바닥면이라든가 안쪽 블럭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정말 깨끗하게 엔진오일 관리 정말 잘 해주셨던 것 같은데요. 이 차량 가솔린 엔진인데 시운전하면서 하이브리드 차량인가 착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정숙한 엔진 사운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사운드 듣고 계시는데요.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정말 일정하고 안정된 패턴의 엔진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정숙한 엔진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는데요. 도요타의 뭐 엔진이라든가 미션의 기술력은 제가 뭐 길게 설명드리지 않아도 그 완성도만큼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엔진룸 관리 상태 너무나 좋았던 것 같은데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어떻게 관리 잘 해주셨는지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본닛, 휀다, 범퍼 간에 단차 전혀 없고요. 색상이 상이하거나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한 20에서 30% 이하로 남아있기 때문에 교체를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18인치 알루미늄 휠 같은 경우에는 사용감 너무 좋습니다. 큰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 잘 해주셨던 것 같고요. 사이드 리피 쪽에도 붓터치가 크게 들어가 있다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양호한 상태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측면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썬팅이라든가 마감재 상태 지금 꼼꼼하게 제가 체크를 사전에 해봤는데요. 지금 화이트 바디의 이 블랙 썬팅 자체가 굉장히 좀 멋스럽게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썬팅뿐만이 아니라 도어 캐치 쪽이라든가 이런 마감재 부분에도 큰 스크래치 없이 관리 정말 잘 해주셨던 것 같고요. 시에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니밴이기 때문에 카니발과 굉장히 좀 경쟁 차종이죠. 미니밴 찾으신 분들 이렇게 이제 아이들이 타고 내리시거나 어르신들 타고 내리시기 편하게끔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무조건 장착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이런 부분도 미니밴을 구입을 하실 때 반드시 고려를 해야 되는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작동 상태 매우 부드럽게 훌륭한 관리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 쪽에서 봤을 때 문콕 스크래치 보이는 부분 전혀 없고요. 관리 매우 깨끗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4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 휠은 앞쪽보다 오히려 더 깨끗하게 신품의 한 80에서 90% 이상의 관리 상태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시에나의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봐도 굉장히 카니발과 경쟁을 할 만한 아주 우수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썬팅 부분에도 지금 들뜨거나 기포가 찬 현상 없고요. 양쪽 테일 램프 관리 상태 너무나 깨끗합니다. 그리고 크롬 마감재 부분, 엠블럼, 그리고 AWD라는 이 배지까지 어느 하나 흠잡을 뿐 없이 이런 크롬 상태도 매우 훌륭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범퍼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가 나기 굉장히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하단 쪽이라든가 측면부 쪽에 잔 스크래치라든가 기스가 있을 법도 한데요. 그런 부분도 전혀 없이 매우 관리를 훌륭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범퍼와 휀다와 테일 램프 사이에 단차가 있다거나 색상이 상이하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훌륭한 관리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작은 스크래치가 하나 있는데요. 이 부분을 제외하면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반대쪽 측면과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 측면도 전체적으로 이 큼지막한 마감재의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도어 캐치 안쪽까지 하나하나 살펴봤을 때 약간의 사용감을 제외하고는 훌륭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이 있다거나 썬팅이 들뜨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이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 와이퍼 하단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숨겨진 실금이 있다거나 마감재가 훼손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본닛 같은 경우에 스톤 칩에 굉장히 좀 취약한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은 붓터치 자국 하나도 없습니다. 빛에 이렇게 비춰봐도 생활감도 잘 느껴지지 않을 만큼의 깨끗한 관리 상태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관리 상태 역시나 훌륭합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도 카니발과 비교했을 때 개인적으로는 시에나가 조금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지 않나 싶을 정도의 굉장히 훌륭한 디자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 쪽에 지금 하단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스크래치가 났다거나 범퍼 쪽 훼손이 된 부분 없이 매우 훌륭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던 것 같은데요. 외관 관리만큼 실내 관리 얼마나 잘 해주셨을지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동식 파워 트렁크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우 부드럽게 정상 작동까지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3열을 이렇게 폴딩을 해놨기 때문에 너무나 여유 있는 공간 지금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안쪽 공간의 사용감도 매우 쾌적하게 사용을 잘 해주셨어요. 여행을 다니시면서 사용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너무나 쾌적한 공간인데요. 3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따로따로 분할이 돼서 6대4 폴딩으로 조정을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3열 공간 매우 여유 있고 쾌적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안쪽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안쪽에 지금 화면에 담기시는 것처럼 너무나 여유 있는 공간이죠. 제가 실제로 탑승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렇게 뭐 legroom 공간, 뭐 이런 공간감 자체는 제가 길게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너무나 여유 있습니다. 이보다 더 편안하고 여유 있는 공간은 사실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시트 포지션도 너무나 편안한데요. 시트의 사용감 자체도 지금 이렇게 여행을 다닌다고 생각을 하면은 저 역시나 너무나 만족스러운 그런 여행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들어봅니다. 그래서 많은 아빠들이 드림카로 생각하는 이런 미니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2열 공간 너무나 쾌적하고 가죽의 상태, 전체적인 느낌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앞도어 쪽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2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의 사용감 너무나 좋습니다. 이런 조작감도 너무나 훌륭하고요. 4개의 윈도우 모두 오토 윈도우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아래쪽까지 보셨을 때 전체적인 마감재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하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안쪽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대시보드나 센터 fascia, 운전석, 조수석 가죽 시트, 중간에 콘솔 터널까지 보셨을 때 굉장히 쾌적한 공간이라는 걸 화면에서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 가죽의 사용감, 그립감, 이 두께감 모두 다 너무나 완벽합니다. 장거리 여행을 가실 때 정말 편안한 주행이 되실 것 같고요. 핸들 쪽 보시면은 전체적인 사용감, 버튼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까짐 현상 전혀 없고요. 퀵 메뉴 버튼이라든가 볼륨 제어하는 버튼들 아주 사용하기 편하게끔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은 핸들 열선, 사각지대 센서, 파킹 어시스트, 자세 제어 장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 지금 이상 경고등 뜬 거 전혀 없고요. 좌측에 RPM 게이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냉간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일정하게 유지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15년식으로 페이스리프트가 진행이 되면서 이 실내 공간, 그 중에서도 이 센터 fascia 중앙 쪽 공간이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됐는데요. 이 부분 또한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보시면은 굉장히 선명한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터치 상태 너무나 훌륭하고요. 후방 카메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너무나 선명합니다.
후방 카메라 화면까지 같이 확인을 해보셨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공조기 버튼들 지금 보이실 텐데요. 공조기 버튼들의 이 조작감이라든가 버튼의 사용감 아주 깨끗합니다. 미니밴 차량답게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굉장히 넓은 공간이 이렇게 여유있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도 뭐 큰 짐을 가방 같은 거 수납을 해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숨겨져 있는 컵홀더들 이런 거 활용하시기에 너무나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열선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운전석, 조수석 이쪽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USB 단자와 12V 단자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래 뒤쪽으로 보시면은 역시나 컵홀더 두 개가 추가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 안쪽 보시면은 이거 수납 공간이라고 해야 될지 적재 공간이라고 해야 될지 모를 정도의 너무나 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 쪽에 보시면 지금 오토 슬라이딩 버튼 그리고 전동식 파워 트렁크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가운데 보시면은 이 차량 선루프가 듀얼 선루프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프론트와 리어 쪽 따로따로 제어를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작동 상태 바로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론트 쪽 그리고 리어 쪽 아주 부드럽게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너무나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미니밴 중에서도 인기가 가장 많은 수입 미니밴이죠. 바로 시에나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된 15년식에 13만 킬로라는 적당한 주행거리, 그리고 화이트 바디의 전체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았습니다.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오늘 준비한 가격 2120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조금 더 다양한 매물들에 대해서 상담을 받아보고 싶으시거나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